넓은 면적을 관리해야 하는 산림 현장에서 드론과 인공지능 등 스마트 기술 도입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특히 산불과 병해충 등 산림 재해 대응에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조규한 기자입니다.
지난달 20일 정선군 여량면 구절리 산불. 늦은 오후에 난 불은 밤에도 계속 번졌습니다. 사람이 접근하기 힘든 가파른 지형인데다 야간에 헬기도 뜨지 못해 실시간 산불 감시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공중에서 드론이 산불을 감시하면서 밤새 방화선 구축에 도움이 됐습니다. 폭 1m가 안 되는 드론이 공중으로 떠오릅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단 산불 감시용 드론입니다. 지상 500m 높이에서 산불 감시가 가능한데 실제 온도차에 따라 감시하면 색깔이 달라 작은 불씨도 쉽게 찾아냅니다.
야간 잔불 진화나 뒷불 감시를 할 때 그 잔불의 위치 또 화선이 어떻게 전개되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또 작은 불씨까지 감지할 수 있어서.
올해 동부지방산림청에 5개가 시범 보급된 스마트 헬멧, 카메라와 전화기가 장착돼 있어 산불 현장에서 진화 인력과 지휘본부가 서로 소통하는 데에 유용합니다. 산불 감시용 스마트 단말기는 신속한 산불 신고와 정확한 위치 파악이 가능하게 도와줍니다. 인공지능 기술이 접목된 산불 확산 예측 시스템은 기상과 지형 정보를 종합해 진화 대책 마련을 돕습니다. 산불뿐만 아니라 병해충과 산사태 등 다른 산림재해 분야에서도 스마트 기술이 다양하게 접목되고 있습니다. 재선충병 등 병해충 발생과 예찰은 드론으로 공중에서 수시로 감시하고 실제 감염 현장에서도 스마트 기기로 실시간 보고와 검사 의뢰가 가능해졌습니다. 산사태 위험 예측과 위험 관리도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 대응하고 있습니다.
현장을 파악하기 가장 최적화된 상황에 있고요. 이것들은 산림병해충, 또 산사태에서도 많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앞으로는 개인 장비들 보다도 스마트한 그런 방향으로 전환을 해서.
산림재해 교육과 조림사업, 임도 관리 등에도 첨단 기술이 폭넓게 도입되고 있어 스마트 산림 실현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